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황재원입니다. 에, 저는 골프를 사랑하는 우리 골퍼인들의 로망인 에, 드라이버 비거리를 많이 에, 보낼 수 있도록 에, 클럽에 오랜 시간을 에, 투자해서 연구하고 어, 실험을 통해서 개발한 드라이버가 바로 베르쿠치라는 드라이버입니다. 베르쿠치라는 명칭으로 제가 명명하게 된 계기는 우리가 카자흐스탄의 텐산이라는 지방에서는 독수리로 사냥하는 사냥꾼을 베르쿠치라고 부른다고 합니다. 그래서 저는 황재원 원장은 베르쿠치라는 브랜드를 결정하게 된 동기가 그러한 의미가 숨겨져 있습니다. 베르쿠치라는 브랜드를 하게 된 결정적인 계기는 독수리가 사냥을 하기 위해서 창공을 유영하다가 사냥감을 발견하고 사냥을 하기 위해서 공격을 할 때에는 삼백이십이 킬로미터라는, 삼백이십이 킬로미터라는 속도로 사냥감을 공격을 한다고 합니다. 그래서 독수리가 사냥감을 공격할 때 사냥의 기회도 공격할 때 그 기회도 단 한 번이라는 것이고요. 그래서 저는 우리가 골프도 필드 라운딩에 있어서 샷의 기회는, 샷의 기회는 단 한 번이라는 것이죠. 그러한 의미에서 황재원 원장은 정확도를 요구한다는 의미, 다시 말해서 단 한 번의 기회에 실수를 범하지 않고 정확한 샷의 기회를 생각했기 때문에 저는 베르쿠치라는 브랜드 명칭을 하게 된 것입니다. 그리고 황재원 원장은 드라이버 역사상 알파 티타늄과 베타 티타늄을 융합해서 클럽이 만들어진 것은 제일 처음이 아닐까 생각합니다. 우리가 알파 티타늄은 가벼운 소재이면서도 내식성이 강한 게 가장 장점이죠. 내식성이라 하면 우리가 소금물이든 기타 주위 환경의 변화에 잘 이겨낼 수 있는 그러한 금속이기도 하고, 또한 그 알파 티타늄은 사실은 알파 티타늄은 클럽을 우리가 만들기 위해서 조작할 때에 굉장히 사실은 어려움이 있는 그러한 금속 소재이고요. 그 다음에 베타 티타늄은 가벼우면서도 굉장히 탄, 탄력성이, 탄성력이 좋고 그리고 복원력이 굉장히 좋은 어, 어, 융합 금속 소재입니다. 그래서 황재원 원장은 내식성이 강하고 내구성이 강한 알파 티타늄과 베타 티타늄을 융합해서 이 베르쿠치 드라이버를 탄생시킨 것입니다. 그리고 베르쿠치 드라이버의 반발 계수는 영 점 팔칠입니다. 그리고 베르쿠치 드라이버는 우리가 필드에서 또는 레인지 연습장에서 연습을 할 때 어, 자기 그날 에, 그 바이오 리듬에 따라서 조금 밀리거나 당겨질 때는 이 베르쿠치 드라이버 헤드에는 스크류가 다섯 개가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 스크류의 무게를 어, 직접 본인이 렌치로 그 현장에서 조정할 수 있는 그러한 피팅을 할 수 있는, 여러분들이 선수할 수 있는 그러한 어, 기능이 설계되어서 만들어진 어, 드라이버입니다. <coughs> 그리고 오늘 어, 지금 현재 동계 전지훈련을 하고 계시는 우리 김호종 프로님께서 전화를 주셨습니다. 어, 기존에 쓰던 샤프트와 어, 제가 어, 지난번 십이월 십오일에 갔을 때 김호종 프로에게 샤프트를 하나 선물을 해드렸습니다. 그런데 그 샤프트를 지금 끼고 어, 라운딩을 연습을 하는 중에 에, 지금까지 어, 아마 날짜가 많이 지났죠. 에, 사용해 보니까 진짜 드라이버 샤프트, 베르쿠치 샤프트 최고라는 찬사를 보내주셨고, 그리고 엊그제 어, 대구에서 제자 프로님이 다녀갔습니다. 그런데 그 제자 프로님이 오늘 다섯 시쯤 돼 전화가 왔었어요. 사부님, 드라이버 역사상 지금까지 자기가 쳐봤는 샤프트 드라이버 중에서는 최고였습니다. 그야말로 언버, 뭐, unbelievable이라 그러죠. 있을 수 없는 뭐 그 정도로 감동과 감탄이었다고 극찬을 하면서 저에게 너무너무 좋다고, 느낌이 좋다고, 지금까지 자기가 드라이버를 사용해 본 드라이버 중에서는 최고라는 평가를 아주 막 흥분해서 어, 제게 너무너무 고맙다고 너무너무 좋다라는 그러한 어, 평가를 해주, 해주셨습니다. 그리고 저 역시도 베르쿠치 드라이버를 개발하기까지, 출시되기까지는 정말 긴 세월이 흘렸습니다. 제가 처음 입고되는 날은 그야말로 눈물이 앞을 가려서 가게에 있지 못하고 또 주위의 사람들한테 눈물을 보이기 싫어서 일찍이 조기 퇴근을 했었는데요. 그 정도로 저한테는 감격의 순간이었고 어쩌면 제 인생의 히스토리가 담겨져 있는 그러한 클럽이기도 합니다. 또 그리고 제가 태국의 동계 전지훈련을 회원들을 데리고 갔을 때 김호중 프로와 그 다음에 김호중 프로의 제자와 함께 시범 라운딩을 하면서 제가 티샷을 하고도 제가 친 드라이브 샷에 제가 놀랐습니다. 왜냐? 드라이브 거리가, 제 드라이브 비거리가 그렇게 많이 가, 그, 나가리라고는 저 역시도 생각을 못했던 부분이었습니다. 그런데 제가 쳐놓고도 제 스스로가 내가 쳤는 게 이렇게 멀리 왔다고 라는 얘기를 제 스스로도 몇 번이고 되뇌었습니다. 그리고 어, 김호중 프로 역시도 제게 아니 연습도 하지 않는다면서 무슨 드라이브 거리가 이렇게 많이 나느냐라고 했을 때 저는 그야말로 가슴이 벅차올랐습니다. 여러분, 저 황재원 원장은 이 베르쿠치 드라이브가 우리 골프를 사랑하는 아마추어 골퍼인들의 가슴에 그야말로 애환을 달래줄 수 있는 드라이버라고 자신 있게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어, 제가 직접 경험했고 현재 또 투어를 뛰고 있는 프로도 그렇고 현재 레슨을 하고 있는 제자 프로들도 또 주변에 있는 어, 지금 골프 교습을 시키고 있는 프로들 역시도 이 베르쿠치 드라이버를 사용 어, 티샷을 해보고는 하나같이 하시는 말씀이 이 베르쿠치 드라이버는 타감도 굉장히 기분 좋고 샤프트의 텐션이 너무 좋다라고 평가를 하셨고, 현재 베르쿠치 드라이버를 맞춤해서 쓰고 계시는 회원님들이 주변에 많은 분들에게 소개를 해주셔서 많은 회원님들이 찾아오셔서 클럽을 지금 맞춤하고 있는 그러한 실정입니다.
저는 자랑스럽게 여러분들한테 황재원 원장이 여러분들께 드라이브 클럽을 스윙 분석을 해서 맞춤을 해드렸을 때 여러분들이 만족해 하지 못한다라면은 책임지고 본인이 만족할 때까지 클럽을 책임지고 맞춤을 해드린다는 것을 이 자리를 빌어서 여러분들께 약속을 드립니다. 그 정도로 황재원 원장은 자신이 있으니까 이렇게 여러분들에게 자신 있게 말씀드리는 것입니다. 최고의 클럽이라고 여러분들이 감동을 하실 겁니다. 저는 자신합니다. 아무튼 여러분, 기존에 자기 체형에 자기 스윙 습관에 어떠한 그러한 어, 솔루션은 본인이 스스로 개선할 수가 있겠습니까? 그것은 안 될 것입니다. 골프는 우리가 흔히들 하는 얘기 정확한 스윙 패스라고 얘기하죠. 스윙 패스라는 것은 스윙이 가야 될 경로 길이 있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그 길을 정확하게 지켰는데도 볼의 방향이나 비거리가 나지 않는다라면은 우리는 무엇을 가장 염두에 두어야 할까요? 바로 골프 클럽인 것이죠. 스윙이 consist하다면은, 일관된다면은 당연하게 좋은 결과가 나야 되지만 여러분들이 사용하고 계시는 드라이브의 스펙이 본인 스윙 습관에 적합하지 않다면은 볼의 방향이나 비거리나 sweet spot을 맞출 수 있는 그러한 스펙이 부족하기 때문에 비거리나 방향성에 문제가 대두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황재원 원장은 회원 여러분들께서 전화를 주셔서 예약을 하셔서 스윙 분석을 받고 그 데이터 값에서 클럽의 원의 운동을 할 때, 회전의 운동을 할 때에 여러분이 가장 편하고 쉽게 스피드를 낼 수 있는 회전 운동을 할 때 방해하는 데이터 값을 정확하게 진단해서 여러분의 스윙 습관의 모든 신체적인 조건이나 스윙 패턴, 어택 앵글을 이룰 때에 그 습관까지도 세밀하게 검토해서 완벽하게 여러분들에게 최고의 최상의 드라이버 클럽을 제공해 주실, 그 제공해 드릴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스트레스, 골프로 인해서 드라이브 샷의 비거리나 방향성 때문에 스트레스를 받, 받는다면은 더 이상 주저하지 마시고 화면에 보면은 전화번호가 있으니까는요, 미리 사전에 전화 주셔서 약속을 잡으셔서 꼭 한번 찾아주시기를 이 자리를 빌어서 여러분들께 황재원 원장은 예, 말씀드리는 것입니다. 어, 우리 회원님들의 최고의 스윙이 되는 그날까지 황재원 원장은 최선을 다해서 최고의 클럽으로 최상의 스윙을 할 수 있는 맞춤 드라이버를 제공해 드릴 것을 약속드립니다. 감사합니다.